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절미 토핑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출처는 단발머리 유튜브 님이고요. 단발머리 님이고요. 네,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준비물은 수제 유광 바니쉬고요. 제가 최근에 수제 유광 바니쉬 만들기 강좌를 올렸었는데 여기 인절미 토핑 만드는 데 쓰려고 만든 거였고요. 이쑤시개, 그 위에서 섞을 판이 필요한데요. 그 견출지 다 쓰고 남은 종이가 되게 좋아요. 근데 그 종이 쪽 말고 미끌미끌한 쪽, 아니 미끌미끌한 쪽, 그쪽은 흡수가 안 돼가지고 진짜 좋아요. 네, 이거 준비해 주시고요. 다음에 제가 그 파스텔이 없어가지고 직접 색연필 여러가지 색깔을 갈아서 만들었는데, 일단 여기 큰 알맹이들이어가지고 여기에만 쓰려고 합니다. 칼이 필요한데요. 저는 요 단면도를 사용했고요. 그 다음에 천점이 필요합니다. 네, 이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 천점을 길게 밀어주세요. 되도록이면 흰색이 좋긴 좋은데 살짝 노란색으로 염색하거나 그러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대충 요 정도 굵기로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칼로 살짝씩 떼어줄 거예요. 조금씩 이런 식으로 잘라주세요. 되도록이면 살짝 네모난 모양이 좋아요. <clears throat> 이게 그 다음에부터 만드는 작업을 할 건데 그러기 전에 살짝 마른 뒤에 하는 게 좋긴 좋은데, 왜냐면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하면 모양이 쉽게 변형되기 때문에 네, 그렇고요. 네, 일단은 저는 요 정도만 잘라주도록 할게요. 네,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서 살짝 짜주세요. 사실 이제 유광 바니쉬 말고 좀 살짝 찐득찐득한 거 아무거나 다 돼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요 방금 천사점토로 만든 거를 여기에 넣어주시고 살짝 묻혀주신 다음에 다시 또 꺼내주세요.
네, 그 다음에 얘를 여기 안에 이렇게 굴려주시면 됩니다. 이게 잘 안 묻혀지네. 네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. 네, 뭔가 인절미 같지가 않아요. 되도록이면 파스텔 가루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네, 이 마저 다 해주고 올게요. 네, 일단 요 정도만 해줬는데요. 지금 이 가루가 제가 진짜 팔 빠지게 진짜 오래 갈았는데도 요 정도밖에 안 나와요. 네, 그래서 일단 5개는 만들었는데 지금 색이 진짜 인절미 같지가 않고 완전 알록달록 해가지고 망한 것 같아요. 그래도 모양은 나름 인절미같이 나와서 그나마 만족을 하고 있고요. 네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다 마르고 난 뒤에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제가 봤더니 인절미 팥빙수 같은 거 만들 때 유용하게 쓰일 것 같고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인절미 토핑 만들기였습니다. 출처는 단발머리님이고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인절미 토핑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